안녕하세요. 넥스트라입니다. K-팝 보이그룹 ATEEZ가 어제 저녁 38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일본 유명 음악 방송인 TV 아사히의 뮤직스테이션 이하 엠스테에 처음으로 출연했습니다. 게다가 마지막 무대를 화려하게 장식하며 다른 일본 아이돌들을 압살하는 압권의 퍼포먼스를 선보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이티즈는 지난 4월 12일 K-팝 보이그룹으로는 최초로 오른 미국 코첼라 무대도 뒤집어 난리가 났었는데요. 이에 외신들의 극찬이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빌보드는 코첼라 첫날 최고의 순간 중 하나로 에이티즈의 공연을 꼽았으며, 또한 LA타임즈는 에이티즈는 코첼라 무대에서 노래와 랩, 춤 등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이들이 여기까지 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알 수 있는 멋진 무대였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에이티즈인데, 이를 증명하듯 일본 언론들도 에이티즈의 엠스테 출연 소식을 일주일 전부터 크게 전했는데요. 예를 들어 에이티즈, 엠스테 첫 출연 결정, 신곡 Not OK 라이브 퍼포먼스, 에이티즈 5월 10일 방송되는 엠스테의 첫 출연, 일본 세 번째 싱글 수록곡 Not OK 선보여 등의 제목으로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게다가 8월에 개최되는 일본에서의 첫 팬미팅 소식도 대대적으로 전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한편 방송에서는 스튜디오에 에이티즈가 등장하자 아나운서는 코첼라를 뒤집은 8인조 한국 그룹 에이티즈가 엠스테에 첫 출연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마지막 무대인 에이티즈의 차례가 되자 방송에서는 에이티즈의 퍼포먼스를 사람들은 이렇게 부른다. 압도적 표현력, 신들린 댄스, 엠스테 첫 등장, 한국의 8인조 보이즈 그룹 에이티즈, 일어나 라고 외치는 장면에서는 목이 영혼으로 옮겨 탄 듯이 몸을 뒤로 젖히는 shout, 그리고 이 격렬한 표정 변화. 이에 SNS에서는 아이돌을 뛰어넘는 존재, 이미 하나의 연극단. 에이티즈는 2018년 데뷔 이래 유일무이한 표현력으로 세계를 매료. 최신 앨범은 미국 빌보드 200에서 1위, 영국 오피셜 앨범 차트에서 2위, 세계 2대 차트를 석권. 그리고 지난달 20만 명을 동원한 미국 최대급 음악 페스티벌 코첼라 2024에 출연해 선보인 훌륭한 무대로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그런 그들이 오늘 밤 파워풀함을 100% 전개한 새로운 신들림을 선보입니다. 멤버 8명의 불굴의 정신을 표현한 최신곡 Not OK. 주위의 잡음에 휩쓸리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세계가 인정한 그들의 신들림 댄스에 주목이라고 에이티즈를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이어서 에이티즈가 무대에 등장하자 메인 MC는 이제부터 퍼포먼스 해주실 텐데 어떤지 물었는데요. 그러자 캡틴인 홍중은 Not OK는 에이티즈만의 강렬한 퍼포먼스가 담긴 곡입니다. Not OK 같은 일이 생겼을 때 효과가 있는 좋은 곡입니다. 라고 씩씩하게 말했습니다. 이어서 에이티즈는 핸드마이크를 들고 카리스마 넘치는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참고로 무대가 끝난 뒤 객석의 가수들은 앉아서 박수를 치는 게 보통인데 에이티즈의 경우 무대가 끝나자 메인 MC는 물론 일본 가수들도 환호와 함께 일제히 일어나 박수를 치는 보기 드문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이에 자니스의 유명 아이돌 그룹인 스톤즈의 멤버는 기립박수에 얼떨결에 함께 일어나 무슨 일이냐는 듯이 당황한 표정으로 메인 MC 쪽을 바라봐 인상적이었는데요. 특히 앞서 선보인 히나타자카 46와 스톤즈의 퍼포먼스 수준이 에이티즈에 한참 못 미치는 모습을 보여줬던 것이 새삼스레 떠오르는 시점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많은 일본 네티즌들은 기립박수에 너무 기뻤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일본 X 반응입니다. 엠스테 몇 번이고 다시 봤습니다. 에이티즈 소개 너무 좋았고 퍼포먼스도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기립박수도 기뻤습니다. 고마웠습니다. 다시 한번 첫 출연을 축하해요. 엠스테로 에이티즈에 흥미를 가진 사람들을 콘서트에 데리고 가서 에 민기 대박이야 라고 말하게 만들고 싶네. 에이티즈 우승입니다. 승리입니다. 승리의 공이 울렸습니다. 핸드마이크 에이티즈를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너무 기뻤어. 노랫소리를 듬뿍 들을 수 있었다. 고마워 엠스테. 소중한 추억이 하나 더 생겨 행복해. 오늘도 잘 해낸 자랑스러운 에이티즈. 안심하고 만족하고 행복하게 잠들기를 바란다. 에이티즈가 좋아. 에이티즈의 첫 엠스테로 신나서 이런 시간까지 깨있어. 새벽 2시 반 웃음. 엠스테 에이티즈 멋있었어요. 에이티즈씨 정말 빠져들 것 같아. 대박. 엠스테의 에이티즈 너무 좋았어. 방송 초반 계단을 내려올 때부터 이미 좋았다. 퍼포먼스에도 넋을 잃었어. 바쁘신데도 일본에서의 활동도 소홀함 없이 해줘서 고마워요. 늦었지만 겨우 엠스테 봤어. 에이티즈 역시 멋있어. 그들 모두 핸드마이크를 들었어. 홍준이는 말을 하면 귀엽고 민기는 계속 눈으로 쫓고 있어. 대박. 기합이 엄청 들어있는 에이티즈 너무 귀엽다. 예의 바른 아이돌 에이티즈. 이번 엠스테에서도 그것을 볼 수 있는 장면이 많이 있었다. 겸손하고 친절했기 때문에 자랑스러울 따름이다. 등의 반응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뛰어난 무대 역량을 입증하며 공연 장인의 진수를 보여준 에이티즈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는 8월에 일본에서 열리는 세계적 뮤직 페스티벌 서머소닉 2024의 스테이지에도 오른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벌써부터 수많은 팬들의 열띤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이티즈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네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